아니, 이거 누가, 누가 운영이에요?
괜찮아. 야! 야, 내가 내가 방금 어 건드렸어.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이번 판은?
야, 승현아, 그, 네가 운용해야겠다.
네.
왜냐면 내가 나 투혼할 줄 알고 할라 했는데 어 네가 일단 잡아야겠다.
<laughs> 제가 운영해요?
서킷은 어 서킷은 왜냐면 영호가 이 맵의 어떤 진리를 알고 깨닫고 있는 애거든.
오케이.
아, 잠시만, 아니, 물어보자.
그러기 때문에
영호야.
프로브로 싸웠어야지, 당연히.
근데 probe 근데 근데 무비누스 말고는 그 타이밍이 없어. 안 그러면 앞마당 내줘야 돼 그냥. 아니 근데 dragoon은 봉준아 사 dragoon 타이밍 때 방금 투탱 에프디 막 팔 마린 투탱 그렇게 오면은 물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사 dragoon밖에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오 dragoon 있었지? 오 dragoon 있었으면은 탱크를 한 마리 땄을 거야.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어서 그러는 거야. 어쩔 수 없었어 진짜로. probe가
인정, 인정, 인정. 아, 오케이, 인정.
어, <laughs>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 그러니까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보라니까.
교수님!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
예?
교수님!
말을 들어봐. 아니 그러니까 dragoon
아니, 영호가 드라군하는데 형이 왜 계속 형을 말을 들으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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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dragoon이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dragoon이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probe가 아, 앞에서 방탄막을 해줬어야 된다니까 내 말이.
이, 아니,
야 아니 투탱크가 화력이 좋은데 당연히 무빙 땡겨가지고 probe 그냥 앞에 막지 않으면은 탱크가 dragoon이 못 죽이지.
형,
형님 탱크한테 개 두드려 맞았다는데요, 드라군?
아, 뭐 하세요, 형님?
아니 그니까 probe가 야 몸빵을 대줘야지 컨트롤 할 거 아니여. 나한테 또 왜 그러냐.
아니, 탱크 안 맞게 컨트롤 해야 된다고 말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야 아니 그러면은 야 앞마당까지 그러면 이미 코, 콧구멍까지 다 코앞에 왔는데 어떻게 내가 안 맞을 수가 있냐. 싸워야 되는데 그러면.
아, 그건 인정.
야 그렇다고 야 솔직히 말해서 dragoon이 만약에 한 오 dragoon이 좀 빨리 추가됐으면 내가 이런 말 안 할게. 근데 사 dragoon에서 존나 delay가 됐어 솔직히 말해서.
아, 그러면 오드라군 추, 늦게 추가된 오메킴 잘못이라고요?
아니, 형님! 저 드라군이 일 초도 안 쉬고 계속 뽑았는데요?
갑자기. 아니,
야 근데 우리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거는 나중에 끝나고 해야 돼. 끝나고 해야 돼.
이거, 아니, 이거,
그거 끝나고 해야 돼. 오케이. 형님, 근데 좀 약간 형님 쪽으로 불리해지니까 은근슬쩍 이렇게 말 돌리는 건 아니죠?
아니고 영호는 칠십억 분의 일이야. 우리가 쉽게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아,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집중합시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지하게 가자. 농담 아니고. 오하마 일팔사님께서 백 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
형, 근데 정찰을 왜 안 가?
이거 그거야.
누가?
에스케이 빌드야, 에스케이 빌드.
아, 에스케이 빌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즈, 이즈빌렉.
어.
오케이.
근데 고, 그런 빌드. 아, 승현아, 이번에는 네 생각을 한번 마음껏 한번 펼쳐봐.
아, 알겠습니다.
어.
제 뜻대로 움직임만 주세요.
어. 어, 알았어.
오케이.
그 대신,
형님, dragoon 서치만 딱 잘 끊어주세요.
오케이. 나 dragoon 압박 간다.
이거 probe search 내가 갈게. Probe search 열두 시 뒤로 갈게요, 형님.
나 dragoon 압박 간다.
저는 밑으로 가주세요.
오케이.
예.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하다, 승현아. 네가 무슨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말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열두 시 쪽에 포, 테, 어, 에스씨브이 숨어있는지 안 숨어있는지 확인. 확인 요망. 없어, 없어.
일단 약간, 일단 부유하게 간다 마인드예요.
열두 시 쪽에.
일단 마인드 자체는 큰 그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다섯 시는 없는 것 같아.
열한 시 쪽으로 간다, 열한 시 쪽에.
오케이. 나도 일곱 시 갈게.
오케이. 바로 보자마자 바로 브리핑 해주세요, 브리핑.
오케이.
오케이.
보고해주세요, 바로. 뭐 보인다. 그럼 바로 손대 보고.
오케이, 오케이.
후 보고.
오케이,
어,
오케이, 두 대.
오케이, 오케이. 열한 시.
오케이, 두 마리 더블. 두 마리 더블, 두 마리 더블, 두 마리 더블.
오케이, 이마일 더블, 이마일 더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더블 인정. 두 마리 더블.
자, 이제, 이제 승현이가 그리고 있는 그림을 말해줄 때다. 그지? 어.
이제 바로, 바로 여기서 이거 갑니다.
그렇지. 에스씨브이도 들어갔어. 에스씨브이도 들어갔어. 그냥 서치하는 에스씨브이.
바로 역 다크 드랍 갑니다.
오케이. 이 얘기는 뭐냐면, 영호 탱크로 나온다. 어, 영호 탱크로 나온다, 이거, 진짜. 야, 봉준아, 너,
이거 사드랍에 한 명 잘하면은
이거, 이거 내 말해줄게.
컨트롤 사드랍은 안 찍히고 삼
이거 영호 있잖아. 영호 있잖아. 원팩 더블 이후에 이거 투탱 에프디로 다시 나와, 얘. 영호. 진짜야.
에?
진짜 나온다니까?
아니, 아니 이거 왜 삼드라만 찍히는 거야?
지금, 지금 다크 드랍 준비 중이야.
야.
다크 드랍.
아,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승현아.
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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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야, 봉준아. 야, 봉준아.
오케이.
이거 dragoon
날카로웠다.
예?
컨트롤 좀 해줘. 봉준아, 니가 dragoon 컨트롤 좀 해.
어?
아니, 왜요?
아, 나 튕겼다!
어?
뭐야?
나 튕겼다!
야, 뭐야?
아!
야!
아, 나 튕겨버렸다!
야, 다 깨졌네.
아, 존재다. 아니, 형이 씨발, 이거 빌드 다 타고 우리한테.
<laughs>
어, 안 튀겼어, 안 튀겼어, 안 튀겼어.
어!
아, 했잖아. 큰, 그, 큰 그림은 다 만들어놨어, 내가.
아!
큰 그림은.
아, 뭔 소리야, 형 튀겼어?
나 튕겼어, 나 튕겼어.
야, 다 이긴 게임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어, 야, 됐다, 됐다.
나 지금 다 이길 수 있어.
아니, 진짜, 안 튀겼어, 안 튀겼어.
아, 나 튕겼어, 튕겼어.
아, 존재다.
아, 뭐야!
아이고, 오마나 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형!
오메티.
아, 됐다!
형, 내가 컨트롤 형이 운영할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Templar 빨리 올려, 템, Templar 빨리 올려.
내가 운영할게, 내가 운영할게, 내가 운영할게, 내가 운영할게.
예?
Templar 빨리 올려.
뭐라고요? 아니, 조용히 해봐. 뭐라고?
내가, 내가 운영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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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emplar 빨리 올려.
아, 진짜.
야, 승현아!
그,
아니, 다 잡은 게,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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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봉준아, 네가 dragoon 잡아. 봉준아, 네가 dragoon 잡아.
오케이. 네, 잡고 있어.
잠시만요.
아니, 이거, 이거 심시티 좀 해봐, 이거. 아, 좀.
여러분들 저 마이크 끄고 저거 저 방 보여드릴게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마이크 끄고 저 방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S, probe 한 마리만 저 주세요.
오케이.
잠시만요.
봉준아, 형이 나머지 내가 다 알아 할게.
예.
진지하게 말할게.
아, 나 튕겼다.
진지하게. 이거 이길 수 있다. 진지하게 말할게.
아, 진짜 판은 이기는 그림 짜놨는데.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아니, 근데 Dark Drop인데 two, two Dragoon 찍었네?
어, 내가 운, 내가 운전할게.
오케이, 오케이, 보자.
봉준아,
오케이.
근데 이거 다 이기게 내가 그림 만들어줬어.
영호 올 수도 있다. 충분히.
인정.
안정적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지금 현재 우리가 불리할 게 전혀 없거든 지금.
오케이. 다크 드랍 나오면 바로 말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마, 바로 말해줄게. 방금 본진에 스킬 한 방 날라왔다, 봉준아.
오케이. 어, 인정, 인정.
어? 나쁘지 않아.
다크 컨트롤 제가 할게요.
이러면서 오케이.
아, 그러면 본진에 날라왔으면 이 위에 거 봤나?
네.
아카이브?
어?
오케이.
어, Templar Archive 못 봤을 수도 있어, 지금 현재.
오케이.
지금 현재.
봉준아, 바, 바로 태워가.
예.
오케이. 바로 고, 바로 고.
한 마리.
그러면, 그러면서 나 트리플 먹을 거야.
예. 옵저버 뽑으세요, observer.
오케이, 바로 가.
Vulture 있어요. Vulture 있다니까?
어.
아니, 왜 앞마당 가스를 안 짓냐?
이런 거 바로바로 좀 붙여주세요.
앞마당 가스 왜 안 지어?
알았어. 아, 운윤아.
예?
아, 운영에는 안 돼.
앞마당 가스 지으라고!
뭐라고?
형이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운영은 형이 할 테니까. 어.
내가 이거 집중해서 할게.
어, 근데 이거 빌드 진짜 좋.
오케이.
내가, 내가 게임은 다 이기게 만들어 놓, 놓고 나 튕겼어, 지금. 내가. 내 게임은 지금 다 이기게 만들어놨단 말이지?
와, 씨.
어우, 씨발, 뭐야.
방어 다 돼 있다. 방어 다 돼 있다.
뭐야.
봉준아,
뭐야.
어?
봉준아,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오케이.
저 병력 먹으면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내가 트리플 찍어놨잖아. 저 병력 먹기만 하면 돼.
예.
옵저버로 시야만 좀, 어, 보내줄게. 정면 쪽에. 봉준아, 그거 안 써도 된다. 그거 그냥 한타 싸움할 때 써도 돼.
예.
음. 셔틀에다가 두 줄로 태워서 한타 싸울 때 쓰면 돼, 그거.
예.
<laughs>
어, 저, 저 주세요.
오케이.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김봉준이 문제인 것 같아. 아닌가? 아, 김봉준이 제일 컨트롤이랑 막 못하는 것 같아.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 약간.
영호 이제 곧 나올 거야, 아마.
나와요, 형님.
어.
아니, 모래주머니 이 킬로그램짜리야.
셔틀에 태워가, 이거, 이거.
어어어, 셔틀. 셔틀 이거 터지려고 하는데?
셔틀에 태워가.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케이, 침착했다. 아, 너무 못 차온다.
침착하게 막기만 하면 돼. 아니면 나왔어.
좀만 더 천천히 하지.
트리플 있, 트리플 있으니까 침착하게 막기만 해, 침착하게.
왜
트리플 있어.
끝났는데?
침착하게 막기만 하면 된다. 질러 나와. 봉준아, 질러 나왔거든? 막기만 해, 막기만. 트리플 있어.
어? 아!
뭐야, 셔터 터졌어? 다 질러 터졌어?
아니, 이거는 말이, 뭘, 아니, 뭘 막아요, 졌는데 계속.
아니, 이거 나 중간에 나 튕겼으니까 무효로 하고 다시 하자, 솔직히. 중간에 나 튕겼잖아.
오케이. 어, 그건 인정. 그건 인정.
어, 좀 재빠르게 가야지.
인정. 그거 인정.
정정당당하게 가야지.
그거 인정. 저기,
정정당당하게.
오케이.
저기 홀리빵이 말해, 홀리빵이 말해.
홀리빡, 홀리빡이 최연장자로서,
어?
홀리빵이 말해, 홀리빵이 말해.
뭐가?
최연장자로서, 최연장자로서 한마디 하세요, 빨리.
홀리빵이 말해, 빨리, 빨리, 홀리빵이 말해. 홀리빵이 말해.
최연장자, let's go.
말했어. 내가 말했어.
아! 아, 왜 그래? 아, 진짜!
잘해?
아니, 내가 말했잖아. 말하라 그래서.
아니, 왜 내가 하자 했어? 뭔 소리야? 여기 하자 했잖아요.
아니, 아니. 방금 나보고 말하라고 한 거 아니야?
아, 뭐, 아, 진짜. 아, 여기 제대로 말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아, 몰, 아니, 몰랐어. 진짜 몰랐어. 진짜로. 미안해. 미안해. 아니, 몰랐어. 진짜로. 미안해, 봉준아.
역시, 역시 초주님.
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가자. 야, 제대로, 야, 이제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가자.
아, 맵, 맵도, 맵도 꺼고, 아이고.
아예 진지하게 가자, 진지하게.
솔직히 방금은 승현이 때문에 진 거야. 솔직히 말할게.
예?
승현이가 방금 잡았으면 우리가 이겼어.
뭐라고요? 제가 다,
아니, 승현이 네가 방금 잡았으면 우리가 이겼다니까, 승현아.
아니, 다 이기게 만들어 놓고 나갔잖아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네가 운영했으면 우리가 이겼어. 그게 너무 아쉽다는 거지.
근데
승현이 방금 되게 잘했단 말이야, 운영 자체를.
아, 그건 맞아. 아, 깔끔하게 했었는데.
어, 솔직히 잘했어. 아이고, 승현이가 튕겨서 미안하다, 영호야. 아이고, 참네.
아, 참, 왜 안 뜨지, 방이?
어, 승현아, 여기 지금 들어와 있어. 어.
어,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아, 잠깐만, 방이 안 뜨냐, 왜? 잠깐만.
아이고, 참나. 공교롭게 됐다. 어, 영호한테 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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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형님, 좋았다. 좋았습니다.
괜찮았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스무스했어, 스무스했어.
승현은 지금 스무스하게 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딱 괜찮거든, 지금 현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현아, 컴퓨터 그 그래픽카드 몇이야?
저, 저, 아, 형님, 지금, 잠깐만요. 껐다 다시 키고 있어요.
아니, 아, 씨.
아, 들어가고 있어.
컴퓨터 하나 사라 좀!
들어가고 있어요.
아니, 형, 형은 그냥 운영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형은 운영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나한테 지금 말한 거니? 봉준아?
예. 형은 운영 잡으면 안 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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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준아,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거든? 방금 있잖아.
예.
내가 너한테 분명히 말했지.
예.
네가 다크 드랍 가가지고 죽이지 말고 그거 그냥 돌아와서 셔틀, 어, zealot 두 마리 뽑아놨으니까.
어, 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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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영호야.
잠깐, 잠깐, 잠깐. 금방 들어가. 기다려.
방금 다크 드랍, 방금,
아니 근데 방금 있잖아, 영호, 아 봉준아, 방금 조금만 셔틀 zealot이랑 다크로 시간 끌고 dragoon으로 시간만.
봐봐! 이거 김승현 때문이라니까?
뭐가, 뭐가 또, 뭐가? 소리야.
봐봐, 형, 우리 잘못이 아니라니까?
뭐가 또?
그렇네.
그렇, 그렇다니까,
야, 잠깐만.
아니, 교수님, 교수님!
승현.
방금 전까지 운영 좋았다면서요.
어?
교수님.
아 근데 영호가 아니라잖아.
깔끔했다면서요. 아니, 형님이 교수님이잖아요.
가자, 가자, 가자. 스-, 스-, 승현아,
가, 가, 가. 아, 진 거 아니야, 진 거 아니야. 괜찮아, 진 거 아니야, 진 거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어, 진 거 아니야.
아, 오케이.
흥분할 필요가 전혀
이제
이거, 이거
없어.
시작입니까?
probe 누가 하나? 맥키미 형이 나나, 맥키미 형이 나나, probe.
오케이, 내가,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오케이, 오케이.